작년 연말부터 우리들의 마음속에 계속 와 닿았던 단어는 회복입니다. 언제 회복이 되나요? 언제 회복이 되나요? 자, 회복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서 매일같이 씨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비록 소수이지만 <clears throat> 대면 예배를 할 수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될 수 있겠죠. 예배도 회복되고 사랑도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도 회복되고. 할렐루야. 제가 지금 고민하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것들에 어떻게 하면 교회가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갖는데, 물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라가 하고자 하는 방침에 우리가 역행하지는 않습니다. 꼭 지킬 거는 지키면서 이제 따라가는데요. 하나씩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선 심방을 이번 주부터 시작할 생각입니다. 지난 연초에 가까운 곳에 있는 분들을 그냥 소위 문고리 심방을 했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멀리 계신 분들을 돌아볼 것입니다. 또는 화요일 날부터 스케줄이 잡혀서 지금 약속을 잡고 있는 중인데, 저하고 또 한 분이 동행을 할 것이고요. 도착해서 가능하면 집안에 들어는 갈 것이고요. 집안에 들어갈 수 없는 입장이면 문고리만 잡고 돌아올 수도 있겠고, 집에 들어갈 수만 있으면 집에 들어가서 찬송하지 않고 성경 한 구절 읽고 기도하고 돌아올 예정으로 있습니다. 혹시 그렇게라도 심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이번에 그렇게 하는 심방은 물 한 잔도 안 마시는 걸 조건으로 달았습니다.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한 집안에. 그래서 얼굴 보고 안부 묻고 기도하고 돌아올 예정으로 있고요. 그래서 교회 출발이 12시 반에 출발해서 오후 시간만 할애해가지고 지금 화요일하고 목요일만 움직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뭐 특이한 경우가 발생하면 찬송도 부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얼굴 좀 뵙고 오는. 그래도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너무 반가워요. 우리 새벽에 같이 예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수요일 날 오시는, 지난 수요일 날 처음 예배를 했는데 몇 달 쉬었다가 한 30명 가까이 오셨어요. 여러분, 수요일 예배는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도 오시면 좋겠고, 새벽에도 마찬가지고요. 하여튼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말씀이 회복되고 사랑이 회복되고 우리 믿음이 세워지는 역사가 2021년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2021년에 교회 표어를 세운 것이 여호와께 복받는 교회다, 이렇게 세웠습니다. 여호와께 복받는 교회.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자, 여호와께 복받는 교회라는 말씀을 1월 첫 주일에 드리면서 축복과 사명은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시에 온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기억하시나요? 축복이 따로 오고 축복만 받을 수 없고 사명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명을 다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이 오고 축복을 받고 싶으면 사명을 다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예배가 사명입니까? 축복입니까? 예배하는 게 신자라면 당연히 예배하는 사명입니까? 아니면 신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십니까? 둘 다예요. 둘 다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하게 해주셨고, 할렐루야. 또 우리에게 예배하라고 명령을 주셨고. 자, 사랑은 어떤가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것은 사명으로 주신 것 같지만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해본 사람은 알잖아요. 표정은 다 안 해본 분들이에요. 사랑하는 것도 물론 사랑해야 되는 것도 사명이고 사랑해야 되면 분명하지만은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그 축복과 사명을 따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따로 분리하지 마십시오. 축복은 사명을 다한 자에게 오는 거고 사명을 다한 자들에겐 축복이 온다면 축복받기 원하시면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축복을 받았다면 사명을 또 감당해야 되고. 자, 새가 두 날개가 있어야지 하늘을 치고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 할 때도 우리에게도 두 날개가 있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두 날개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두 날개는 한쪽 날개는 여호와의 제사장이고요. 한쪽 날개는 하나님의 봉사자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여호와의 제사장이 된다. 하나님의 봉사자가 된다. 자, 거듭 얘기하지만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는 것은 축복이기도 하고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는 것은 사명이기도 하고 축복이기도 합니다. 우리 두 집사님 내가 찬양을 해주시는, 제 기억으로는 두 분이 듀엣하는 거는 저는 별로 기억이 없어요. 제가 하라고 했거든요. 2주 전에 당신들 특송 한번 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멘 하셔서 오늘 드디어 날 잡아서 하신 거예요. 잘하시죠? 제2의 듀엣 중창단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지금 제가 누구를 지목하는지 아마 본인들은 뜨끔뜨끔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 얘기할 때는 사명이었어요. 근데 하고 나니까 좋잖아요. 축복이에요.
여호와의 제사장이 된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봉사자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했으니까, 은혜 받았으니까, 능력 받았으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봉사한다는 뜻이에요. 이 말씀은 성경에서 따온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금년도 표어로 삼고 있는 이사야서 61장 6절 말씀에 보면 이 단어가 등장하죠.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뭐다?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다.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봉사자라는 얘기는 하나님과 예배했으니까 그 다음에 능력받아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에 나가서 봉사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금년도 생활 목표죠. 첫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과 영적 거리를 좁힘으로 거룩한 참된 예배자로 거듭나는 거예요. 거룩한 제사장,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제사장이 돼서 첫 번째는, 두 번째 목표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교회 안에서 친교하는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봉사자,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으로 되어 있는 이 긴 말씀을 우리가 좋아하는데요. 히브리서의 내용을 요약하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느냐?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으셨는데 그의 죽으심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거를 쭉 설명하는 게 히브리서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수님을 소개한 다음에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할 것이냐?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님과 어떻게 교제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죠. 그 답이 뭐냐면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유명한 11장 믿음장에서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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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이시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뭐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11장 6절에서 이렇게 요약을 해 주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믿어라. 예수님 믿어야 되는데 그럼 뭘 도대체 믿는 거예요? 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12장을 마무리한 다음에 13장으로 넘어왔어요. 13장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3절에서 정말 잘 못 듣던 이야기가 등장을 했어요. 히브리서 13장 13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갑시다. 이렇게 이제 히브리서가 결론을 맺거든요. 자, 치욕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치욕, 부끄러움입니다. 예수님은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것이 우리에게는 영광이고 구원의 축복이지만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는 예수님 치욕이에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침을 뱉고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계신 데다가 침을 뱉고 조롱을 하고 욕을 하고 비아냥거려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하는 표현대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뭐 저런 녀석이 있냐 이런 식으로 고개를 흔들어요. 어떤 부모가 애들을 데리고 가다가 애들을 붙잡고 얘기합니다. 너 저기 달려있는 아저씨 보아? 너 말 안 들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 공부 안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영광이지만 예수님은 그 부끄러움과 모진 고통을 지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셨냐면 성문 밖으로 가셨어요. 12절은 성문 밖이라고 얘기했고 13절은 영문 밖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매달려 계셨어요. 히브리 기자가 얘기합니다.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공동번역 성경을 인용하면 그분이 겪으신 치욕을 함께 겪으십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그분이 겪은 수치를 우리도 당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그에게 나아가자. 이게 우리가 해야 될 또 하나의 날개입니다. 이쪽은 예배자의 날개라면 이쪽은 봉사자의 날개예요. 그런데 영문 밖으로 나가는 것이 싫어요. 밖에 나가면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미움이 있고 전쟁이 있고 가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문 안에 있고 싶은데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영문 밖으로 가자는 거예요. 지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고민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지금 나도 힘든데 언제 영문 밖으로 나아가냐? 그러니까 목표죠. 우리의 목표예요. 지금은 못할지 모르지만 목표는 세워놓고 가야죠. 지금은 나 하나 먹고 사는 것도 힘들지 모르지만 금년 다 하도록 주께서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셔서 나만 먹는 게 아니라 많은 이들을 먹이고 베풀 수 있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표는 세워놓고 가야 되겠죠.
하루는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 산이 갑자기 황홀경에 빠져요. 막 구름이 덮이고 막 멋진 광경이 연출되면서 황홀해졌어요. 그런데 더군다나 더 놀라운 것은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전에 죽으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가지고 예수님하고 대화를 나눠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황홀해요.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그 옆에 있던 베드로가 한마디 합니다. 주님, 뭐라고 그래요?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행복해요. 너무 황홀해요. 그러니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가 집을, 초막을 세 채를 집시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집을 짓고 우리 여기서 살자고요 라고 얘기하죠. 물론 산 위에 있으면 편하겠죠. 나랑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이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사십시다. 이 말을 베드로가 할 때 예수님은 한마디도 반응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뚜벅뚜벅 산에서 내려오셔요. 한마디 하시고 싶었겠지만 베드로의 뒤통수를 한대 때려주고 싶었겠지만 우리 주님은 말씀도 없이 그냥 뚜벅뚜벅 산에서 내려오셔요. 아니나 다를까 산에서 내려오니까 산 아래에는 각종 병자들이 득실거리고요. 문제아들이 넘쳐나고요. 싸움이 있고 미움이 있고 소위 세상 꼴 보기 싫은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적들도 있고 원수들도 있고 핍박자들도 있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산 위에 계시지 않고 산 아래로 내려오셔서 산 아래에 있는 병자들과 문제아들과 사고뭉치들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셔요. 예수님은 산 위에 계시지 않고 산 아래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영문 안에 계시지 않고 영문 밖에 계셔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 기자가 결정적으로 말합니다. 영문 밖으로 가자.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한번 다시 보시겠어요? 13절 말씀 보시면 다 같이 읽어봅니다. 13절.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의 치욕을, 주님의 십자가를 이제는 내가 짊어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이제는 내가 지고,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이제는 내가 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14절입니다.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는다. 여기에는 성문 안, 영문 안에는 아무리 둘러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무리 찾아도 아무것도 얻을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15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항상 찬송의 제사를 드립시다. 예배합시다. 여러분, 예배를 귀히 여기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 오늘은 여기에 나오셨지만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더라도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십시오. 지금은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은 지금 그 시간이 여러분들이 머물고 있는 바로 그것이 거룩한 처소, 예배의 처소입니다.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십시다. 그리고 16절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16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십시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선행과 나눔을 잊지 마십시오. 놀라운 표현은 이 같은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제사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당에 나가서만 제사하는 걸로 알고 있고 예배당에 가서만 예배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영문 밖에 나가서 영문 밖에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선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힘쓴다면 그것을 산 제사로 받아주시겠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예배는 끝나지 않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십시오. 예배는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 돌아가셨을 때 주님의 뜻대로 살면 그게 예배가 되는 거예요. 직장에 나갔을 때 베풀고 나눠주기를 힘쓸 수만 있다면, 사랑하고 섬길 수만 있다면 그 제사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두 날개를 기억하십시오. 예배를 귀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봉사자로 사십시오. 만약에 두 날개 중에 하나만 있다면, 새로 비유한다면 그 새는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뱅뱅뱅뱅 돌다가 떨어질 겁니다. 예배 잘 하셨어요. 오늘 오래간만에 오셔가지고 예배 잘 하셨어요. 오늘 1부 예배 때 한 30명, 2부 예배 때 한 50명 정도 오셨고 오늘 3부 예배 때 오셨는데 세상에 무슨 목사가 그래요. 전화 받고서 다 찼으니 오지 마세요. 제가 그랬다니까요. 죄송하고 이게 막 밤에 자면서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잠도 못 자고 이게 내가 목사로 사는 건가.
어제 토요일 직원들 미팅을 가지면서 좀 여기저기 좀 붙여놓으라고 그랬어요. 빨리 집에 가라고 붙여놓았어요. 여러분 보셨나요? 교회에 머무는 시간을 줄이십시오. 이렇게 붙였던가요? 이게 교회는 자꾸 모아야 되는데 자꾸 나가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이 머무는 곳에서 주의 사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것이 하나님의 봉사자예요. 우리 세 번째 목표예요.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 복받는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봉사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봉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어렵다고 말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조만간 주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의 봉사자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똑같은 말씀을 12장에서 사실 한 번 더 하셨거든요. 12장 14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화면에 띄워주셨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같은 맥락이에요. 모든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십시오. 만드십시오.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 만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세요. 그런 뜻이거든요. 14절, 12장 한 페이지만 옮기면 있으시죠? 자, 여기 화평함과 거룩함. 자, 거룩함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이겠죠? 예배하는 거룩함이겠죠? 화평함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사랑을 나누는 섬김의 모습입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만들어 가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만날 생각을 꿈에도 하지 마십시오. 자, 베드로 사도 역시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증거하며 사랑과 섬김을 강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새 번역으로 인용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불평 없이 서로 따뜻하게 대접하십시오. 할렐루야. 서로 따뜻하게 대접하는데 오늘은 하지 마세요. 아, 오늘 따뜻하게 대접하라고 그랬으니까 예배 맞춰 내려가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뽑아서 대접하는 건 오늘은 안 돼요. 오늘 만약에 그런 일들이 보여지면 저는 결단할 수밖에 없어요. 다음 주에는 자판기를 끊을 거예요. 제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지혜롭게 행동해 주셔야 돼요. 여튼지 간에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런데 먼저 사랑하십시오. 불평 없이 서로 대접하십시오. 따뜻하게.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울은 뭐라고 했을까요? 로마서 15장 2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십시오.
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나 때문에 그분이 기뻐할 수 있도록, 나 때문에 그분이 좋아할 수 있도록. 힘들어하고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이가 내 말 한마디로 기쁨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봉사자예요. 금년도 우리 교회의 세 번째 목표예요. 하나님의 봉사자로 사는 것은 축복인가요? 사명인가요? 둘 다예요. 축복이고 사명입니다. 이거를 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요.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요. 나에게 이 사명을 주신 게 또 얼마나 기쁜지요. 이걸 하면서 또 축복을 받잖아요. 두 날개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의 제사장, 하나님의 봉사자. 금년 1년 다하도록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기쁨을 나누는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문 밖이란 단어를 기억해 주시고요. 영문 밖으로 이제는 주님의 치욕을 내가 짊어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일어나시죠. 우리 마지막 송영을 갈보리 십자가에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